미국인 조나단이 지난 16일 삼성 갤럭시 노트7 폭발과 관련해 삼성회사에 소송을 제기했습니다. 이는 노트7 안전 문제로 삼성회사에 제기한 세계 첫 소송 사건입니다. 잇따라 발생하고 있는 휴대폰 폭발 사건으로 인해 삼성회사에 위기가 닥쳤습니다.
三星新款手机盖乐世 Note7 发布仅一个多月，
삼성회사의 신형 휴대폰인 갤럭시 노트7이 출시된 후 한 달여 만에 세계적으로 배터리 결함으로 인한 폭발과 화재 사고가 여러 차례 발생했습니다. 8월 하순에는 일주일에만 배터리 폭발과 관련된 35건의 고소가 삼성 고객 서비스 센터에 접수됐습니다. 지난 2일 삼성회사는 배터리 결함을 이유로 노트7 판매를 중단하고 호주, 미국 등 10개 국가와 지역에 수출된 250만 대 갤럭시 노트7을 회수했습니다. 한편 미국, 일본, 싱가포르, 호주, 파키스탄 등 나라의 교통운수 당국이나 항공회사에서도 노트7에 금지령을 내린 상황입니다. 전원을 켜고 배터리를 충전하는 것을 포함해 탁송조차 접수하지 않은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배터리 결함으로 인한 폭발 화재 사고는 삼성의 이미지에 큰 타격을 입혔습니다. 이번에 250만 대 휴대폰을 회수함에 따라 삼성회사의 지출이 약 10억 달러 늘어나게 됩니다. 이로써 올해 영업수익이 50억 달러 줄어들고 연간 순이익이 5% 줄어들 것으로 보입니다. 삼성회사에서 전 세계를 상대로 노트7 휴대폰을 회수한다고 발표했지만 여기에서 중국 고객은 제외됐습니다. 중국판 배터리 공급업체가 이미 회수한 상품의 생산업체와 달라 폭발 위험이 없기 때문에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다는 게 삼성회사의 설명입니다. 하지만 삼성회사에서 중국 소비자들은 영향을 받지 않을 것이라고 약속한 지 며칠 만에 중국에서도 갤럭시 노트7 폭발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지난 18일 네티즌이 중국판 갤럭시 노트7이 폭발한 사진을 올렸습니다. 인터넷에 올린 사진을 통해 얻은 포장의 국제 모바일 기기 식별 코드를 삼성회사 공식 사이트에서 조회해본 결과 제1진으로 출시한 중국판 노트7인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홍콩 원웨이넷은 홍콩에서도 지난 2일 최신형 갤럭시 노트7을 구입해 15일간 사용한 고객이 19일에 갑자기 폭발했다며 제보했다고 보도했습니다. 중국 국가품질검사총국은 삼성회사가 지난 14일부터 일부 노트7 휴대폰을 회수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들 제품은 지난 1일 공식적으로 판매하기 전 삼성회사 공식 사이트를 통해 낡은 기기를 새 것으로 바꾸는 방식으로 제공한 체험 테스트 휴대폰들이라고 전했습니다. 또한 중국 내재 영향을 받은 휴대폰은 1,800대에 달하고 중국판 노트7은 배터리 공급업체가 다르기 때문에 여전히 회수하지 않는다고 덧붙였습니다.